노란색 작은 거 아까, 아, 그게 케이시예요?
아, 진짜, 와, 울트라볼 진짜, 진짜 사기다. 와, 빨리 이제 규토릭 해야지.
뭐야? 아, 뭐야, 규토리인 줄. 규토리 이제 없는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그런가요? 호빵님 몇 분 남았어요, 이제?
어, 네 시 이십오 분까지니까
야, 벌써 삼십 분 남았어요?
삼십오 분 남았네요.
와, 벌써?
나 이거 레벨 진짜 안 되는데?
와, 그러면은 빨리 이거 교환해가지고 빨리 해야겠다.
좀 더 하는 걸로 하는 거, 아, 어때요, 호빵님? 아니면 그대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좀 재밌는데, 이거.
맞아.
아쉽고마인. 아니, 고기가 안 보여. 배고파 죽겠는데.
그러면 삼십 분 추가할까요?
네.
삼십 분 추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어, 삼십 분 추가하면은 다섯 시 오십오, 다섯 시 오 분까지죠.
네 시 오십오 분까지. 아, 그럼 다시, 다시, 뭐라? 다시 오 분까지.
다섯 시 오 분까지.
아, 예, 예, 다시 오 분까지.
다섯 시 오십오 분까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이제, 이제, 이제 엄청 센 포켓몬을 잡으러 다닐 겁니다.
지금 몇 레벨이세요, 다들?
저는 두 마리인데.
벌써요?
아, 벌써 근데, 근데 이거 벌 말하면 재
야, 피카츄다!
아니, 피카츄잖아.
피카츄 이제 봤어요?
야, 피카츄다!
피카츄, 피카츄. 아까 라이츄 봤어, 호빵아.
피카츄 이제 봤어요?
아, 진짜?
어, 나 아까 라이츄 레벨 삼십오여가지고 건드리기 좀 그랬어.
아, 토대북이, 토대북이 사십삼이어서 건들기, 와.
아. 아.
호빵님만 못 봤.
어, 진짜, 진짜, 진짜 포켓몬 센터 발견했어.
어? 진짜?
야생인 진짜 포켓몬 센터 발견했어, 나.
아.
그걸 얼마나 멀리 갔으면 발견됐을까?
잠깐, 그럼 이 만들 필요가 있어.
아.
호빵아, 왜?
아.
왜, 왜, 왜? 아, 참! 볼 잘못 던지면요, 볼 부서져요. 조심하세요.
네?
볼, 그냥, 그냥 잡, 잡으려 하지 말고, 이왕이면 애들 피 깎은 다음에 잡아야 되는데, 그냥 던지잖아요. 그러면 실수로 볼이 깨질 확률이 좀 있어요.
그 일이 제가 일어났거든요.
<laughs> 그럴 것 같았어요. 피카츄 잡았다! 하고 달라가 그러다가 갑자기, 내가 갑자기 그럴 줄 알았어요, 내가.
괜찮아, 복원되면 되지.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 피카츄 무적이네요. 피카츄는 진짜 최상의 동물인 것 같아요.
와.
그쵸?
그죠.
여러분, 근데 이거 언제까지 이거 단체 통화에 같이 있어?
근데 뿅!
막,
아, <laughs> 끊었어. <laughs> 끊었다고. 야, 진짜 어떡해. 나 대책이 없어. 애들이 너무 잘해. 어, 이제 싸운다. 아니, 애들이 레벨이 왜 이렇게 높아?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애들이 왜 이렇게 잘하냐고. 야, 마이크는 또 포켓몬볼 얻었다. 야, 개쩐다.
아씨, 나는 좋은 포켓몬을 못 찾겠어. 제발 아침 좀 되지. 아, 레벨 높은 거 잡아보자. 레벨 높은 거. 아, 근데 피카츄가 레벨이 사십삼이었는데 그때 던졌을 때 아니면은 약간 싸우다가 해야 되나? 아, 그래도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럼 일단 얘를 레벨업 시키고 싸우다가 잡아야 되나? 아이씨, 일단 레벨업 시키자. 일단은 모든 지나가는 포켓몬 다 잡고 빨리 광물 캐서 지옥 가서 이상한 사탕 만드는 게 낫지 않냐고? 헐, 천재인데? 아, 황금사과. <clears throat> 금도 잘 나오지 않고요. 아, 일단 지-, 나는 그냥 광물 들어가야겠다. 뭐 어차피 뭐 잘 되는 것 같지도 않으니까 일단은 나는 일단은 난 광물 들어감. 나는 광물 들어가야지. 이게 지금 한 시간 남았거든요? 삼십 분 아까 추가해가지고. 자, 들어가자. 이거 스폰이 되니까 그냥 일자굴로 들어가자. 뿅! 슉! 슉! 슉. 됐어. 됐어. 이제 빨리 빨리. 아무튼 제, 제 시청자분들 만대, 말대로 일단은 광물을 빨리빨리 캐가지고. 어? 나이스인데? 개 나이스. 오케이, 벌써부터 자연동굴. 야, 애들이 나 이제 땅굴 들어갔다는 거 알겠다. 어, 크림이 익사. <laughs> 크림이 익사. 그렇게, 그렇게 잉어킹을, 잉어킹을 잡고 싶어 하더니만. 단. 야, 빨리 나는 시청자분들 말대로 일단은 광물을 구해볼게요. 일단은 랩 높은 거 그냥 몬스터볼 던져 잡아서 셔틀 시켜요. 아, 그러라고요? 근데 아까 피카츄 사십이 렙이었는데 그냥 던졌는데 깨졌어.
호빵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디에요?
어, 지금 두 명한테서 전화 오는데, 네, 용, 용건을 빨리 말해주시죠.
아, 같이 팀하자고.
아, 같이 팀하자고?
어, 너무, 마이크가 너무 잘하잖아.
아, 마이크가 너무 잘해서.
어, 마이크 지금 적어도 삼십 넘어.
아, 그러면 일단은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야, 에이치피가 왜 회복이 안,
잠깐만요. 마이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네, 마이크님. 네, 전화하셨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님 화로 캔 거 보니까 광물 딱 들어갔구만. 화끈하게 만든 거 보니까.
네네네, 광물 들어왔어요. 왜요?
네, 어, 그러면 제 생각에는 광물로 들어간 이유는 시간이 좀 더 많아졌으니까, 아, 님 지금 이상한 사탕 캘라 하는 거 아니에요?
들어간 이유는?
다 약해가지고. 아닌가?
네, 아무튼, 네, 왜, 왜요?
어, 근데요.
네네네.
제 생각에는요.
네.
어, 그게 이상한 사탕은 제가 알기로는요, 황금사과까지 만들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그쵸.
그러니까 그게 제가 만약에 제 예상이 맞다면 호빵님은, 제가 지금 호빵님이 그 이상한 사탕 만들 거란 제가 예상이 맞으면요, 그건 그냥 포기하는 게 나을 수도 있나?
네.
아니, 어, 아, 그냥 한번 해볼, 아니, 그냥 알아서 하라고요. 네, 열심히 하세요.
아, 네, 조언 감사합니다.
네, 알았습니다. 아,
네, 뭐, 할 말 끝났죠?
아, 잠깐만요. 한마디에 더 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어요.
어, 알겠습니다. 네, 마이크님 열심히 하시고요. 뭐, 우승하길 기원할게요.
네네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우승하긴 개뿔 뒤져버려라. 뒤져버려라. 우승하긴 개뿔. 네가 우승하게 놔둘 것 같아? 내가 크림이랑 손잡아서, 손잡아가지고 내가 크림이랑 어? 크림이랑 어? 할 거라고 알겠니? 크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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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아. 러닝 수출하고 있는데 이속속도 높여진다고? 그건 별, 별로 필요 없잖아. 여보세요, 크림님.
네.
네, 크림님, 지금 마이크님이 아주 진짜 통화해보니까 아주 잘하더라고요.
하, 역시 마이크.
그러니까 저희 둘이 팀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팀 하죠. 그럼 당연히.
그쵸, 그쵸? 어, 그러면 일단은 우리 짭시다.
그럴까요?
그 결투할 때 누군가 한 명은 부전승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마이크를 절대 올려보이지 않게 어, 가위가위보를 짭시다.
하, 그래야죠, 당연히.
그러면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이 부전승 올라가니까. 잠깐만, 우리 둘 다 주먹 내면은 마이크가 보내면 마이크가 이기, 올라가는 건데. 아, 그러면 일단 똑같은 걸 낼까요?
아, 근데 그럴 확률은 없어.
똑같은 거?
똑같은 걸로 내면 마이크가 이기지 않나, 거의 다?
그러면 아, 아 그러면 따로따로 내는 게 확률이 더 높아질라나? 안 올라가는 게 마이크가?
그러겠죠, 당연히. 따로따로 내는 게 더 확률이 높지.
아, 아 그러면 따로따로 내고, 뭐 그러면은 뭐 지금 레벨이 저보다 다 높으세요.
저, 몇 레벨인데, 솔직히, 솔직히.
그러니까
솔직히 몇 레벨?
저 십칠이에요 진짜로.
거짓말. 저 솔직히 십육이요.
아, 솔직히 십육이에요?
네.
지금 마이크만 이십 대예요.
<laughs> 아, 그니까요.
와, 그니까 우리 서로 우리 서로 진짜 가만히 있지 말고 서로 도와가면서 해야 됩니다.
마이크 장난 안 치고 이십 진짜. 자, 제가 봤.
레벨업 시키고.
네, 그래야죠, 당연히.
그쵸, 그쵸. 그러면 일단은 가위가위보는 랜덤으로 하고 한 번에 들어가, 건물 들어가가지고 캔디 만들래요?
캔디요?
네.
그거 지옥 가야 되지 않나?
지옥 가면 되죠. 아, 다이아 구해, 아. 그 규토리 나무가 별로 없으니까 이제 알루미늄이라도 그래 구해가지고 이제 그냥 포켓몬 뭐 볼이라도 만들까요?
그래야겠지 당연히. 그냥 포켓몬볼이라도 만들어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지금 광물 들어갑시다.
아, 그래야죠. 일단 레벨업, 레벨업보다 그냥 차라리 높은 레벨, 나 높은 레벨 좀 피 깎은 다음에 잡는 게 더 나으니까.
네네, 지금 광물 들어오시고.
보스 포켓몬 있다는데요? 보스 포켓몬 잡았대요.
그걸 또 마이크가 잡았대요? 그리고 그걸 또 잡으니까 몬스터볼이 또 나왔대요?
그 <laughs>
마이크는 이제 무적이구만 그냥!
그거 그거 저
무적이구만 그냥 마이크. 하, 무적이구만 그냥.
어 마이크 여기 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시청자분이 삼십 레벨 때 잡으라 해서 삼십 레벨 때를 잡았거든요?
네.
음, 근데 증발했네요.
하, 증발하셨어요?
이게 어떻게 되신 건지 좀 설명 좀 해줄까요?
<gasps> 야, 우리 졌다, 야.
왜요?
<laughs> 제 그 사십삼 레벨짜리 포켓몬 갖고 있음.
음,
분명히 저거 아까 이벤트 박스 있다, 아까 보스 있었다 했잖아요. 그거
에이, 이거 너무 밸런스 파괴다.
그니까.
밸런스 파괴다, 그쵸?
아, 당연.
아, 진짜 밸런스 파괴다.
나 아직 포켓몬 볼도 못 만들었는데.
마이크님, 밸런스 파괴다. 밸런스 파괴다. 일단 진-, 그래.
여보세요.
네, 마이크님.
아, 벨, 아, 둘이 팀이구나.
아, 마이크 또. 아, 팀이 아니라요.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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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분명히 크림한테, 크림이한테만 포켓몬 보여줬는데 어떻게 알았지?
네?
예.
아니, 아니, 채팅으로 저거 보스 포켓몬 받았다는 이상한
방금
아, 자, 보스 포켓몬 잡을 수가 없어요.
보였다며요. 아, 이상한,
잡을 수 없어서 죽였어요. 죽였는데 저한테 이상한 볼, 볼을 주더라고요.
마스터볼 아니에요?
근데 화소볼 아니에요.
무슨 볼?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뭔가 이걸로 한 마리 지금 더, 더 잡고 있어요, 지금. 좋은 포켓몬.
그, 마이크님, 그, 포켓몬 레벨 몇이세요?
네. 저는 일단 기존 받은 거 삼십삼이고요.
네.
한 마리는 사십삼이요.
마이크님, 저, 저, 저 레벨, 저 레벨. 저 레벨 보실래요?
어, 한 마리 더 잡았다.
뭐야?
사, 잠깐만요. 사, 뭐라고요?
이거요.
저 레벨 보실래요?
사십 대요?
사십, 사십 대요, 네. 저 갈게요. 빠빠.
아, 마이크님, 자,
아, 마이크님, 마이크님.
예.
네, 에바 아니에요?
뭐가 에바예요?
밸런스 파괴, 밸런스 파괴.
마이크님, 에이, 마이크님 뭐, 결승전 때 뭐 봐줄라나?
아, 이거
그러니까 내가 말해, 내가 말했죠. 그 들어가는 거 아무 소용이 없다니까?
아니 이게 들어가도 야,
근데요, 규토리 나무가 별로 없잖아요.
내가 지금 규토리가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야 지금
님이 다 캐서 저희가 못 캐잖아요.
저는 아주 멀리서부터 가까이 오는 식으로 캤습니다, 규토리.
아니 근데 레벨이 사십팔이 뭐예요? 사십팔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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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레벨이 사십팔이 뭐예요?
마이크님, 뭐 싸울 때 봐주겠지, 그치?
사십팔이. 아, 당연히 봐주겠지,
오케이, 둘이
뭐,
그치?
뭐, 둘이 뭐, 내 생각엔 둘이 뭐 짝짝꿍, 짝짝꿍한 것 같으니까 뭐 둘이 알아서 하세요.
뭔 소리예요? 저도 아까 그랬잖아요. 마이크님이랑 팀 아니라고. 저는 그냥 토-, 전화만 하고 있었습니다.
네, 알았어요. 선착순 팀 받습니다.
저요.
네, 전화, 전화 오세요.
저요.
전화 주세요.
저요. 네. <laughs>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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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개뿔. 약한 사람끼리 토, 약한 사람끼리 토, 키티막인 개뿔. 약한 사람끼리 어. 마이크가 내 전화를 안 받은 건 기분 탓인가? 마이크가 내 전화를 끄는 건 기분 탓인가? 뭔가 개두두두두. 마이크가 내 전화를 끄는 건 기분 탓인가? 지금 맨날 마이크는 나를 싫어하는 것 같은데 지금 내가 마이크를 내 식당이야 때부터 나를 안 좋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지? 그렇구나. 마이크에 대한 생각은 그렇구나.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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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어떡해요? 마이크한테 버림받았고 이제 저 둘이 팀 먹으면은 저 혼자 왕따거든요? 저 왕따 시키면은 지금 포켓몬 레벨도 낮아 죽겠는데 지금 저 둘이 팀을 만난다는 건 그래도 뭐 결국에는 개인전이. 여보세요 마이크님.
여보세요?
마이크, 마이크님 왜, 왜 크림님 전화 먼저 받으셨어요?
네네네. 아니, 둘 다 통화와가지고 호빵, 호빵님 거 받으려고 하다가 그냥 뭘 받아줬는데, 어, 일단 크리님한테 뭐 지원도 해주고 호빵님한테 좀, 호빵님한테도 지원을 해드릴까 차에 자 이렇게 왔죠.
아, 크림한테, 크림님한테도 지원해줘요?
테스트 해드렸어요. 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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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토리 좀 많이 드렸어요.
아, 진짜요? 저도 좀.
네, 규토리 좀 드리려 하는데 어디 계시죠?
네네네.
<laughs>
아, 저 지금 광무대, 아, 스폰에서 붙죠, 스폰에서.
스폰이요? 저 방금 스폰 갔다 왔는데 알겠습니다.
네, 스폰 치고.
네, 뭐
저기 누가 집을 짓거든요? 저 크림이란 분이.
이거, 이거, 그럼 이거 드릴게요. 일단 이거, 이거 드릴게요.
뭐예요, 뭐예요?
저, 저분한테는 잡, 잡, 잡다한 것만 드렸거든요?
어,
네 개, 네 개 있는 거 드릴게요. 네 개 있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어이, 그럼 주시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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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라도 감사하죠. 그쵸?
네, 그러죠.
그리고 제가, 그, 아니, 이거 아니구나. 얘, 얘 뭐지?
네.
울트라볼을 제가 그냥 삼십 렙짜리한테 던졌는데 그냥 없어서 증발해버렸.
네네. <laughs> 네네네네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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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그래요, 네.
네네네.
음, 너 이쁘게 생겼다.
아, 이쁘게 생겼죠? 네.
목에, 목에 꽃도 두르고 있구나.
네, 네네.
음, 눈도 아주 초롱초롱하고.
네, 저 가볼게요. 네, 저, 빠빠.
아,
안녕.
네, 호빵님.
크림님, 이거 꼭 팀 해야 됩니다, 저희.
네. 아, 근데 이게, 이게 팀이 문제가 아니라, 제, <laughs>
네. 아, 솔직히 이게, 아, 솔직히 팀이 문제가 아니고, 그 규토리를 많이 가지고 있는 마이크가 지금 레벨도 높고, 지금 마이크가 지금 최강이거든요?
지금 마이크 포켓몬 세 마리 했다. 지금 포켓몬 두 마리 있다. 사십 넘고.
그럼 어떡하죠? 그럼 이건 결정 난 건가요, 벌써?
그러니까요. 결정 날 것 같은데.
벌써 이 대결의 우승자가 결정 난 건가요?
이거 치트 안 쓰는 이상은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최대 위기인 게 광물에서 지금 알루미늄이 하나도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진짜 위기예요. 솔직히 이거 너무 안 나와요, 이게.
차라리 규토리를 더 찾으러 가는 게 낫겠어요. 그쵸?
당연하죠.
지금 님 광물 들, 아, 님 맞다. 집 짓고 계셨더만. 집 왜, 배, 집 왜 지으세요?
네? 거래하려고.
어, 무슨 거래요? 무슨 거래요, 크림님?
네?
무슨 거래요?
열매.
어, 열매.
열매 팔기, 열매.
음.
포켓몬, 포켓몬볼, 포켓몬볼.
저 삽니다.
사실래요?
포켓몬볼 삽니다.
대가 포켓몬.
포켓몬볼 삽니다.
<laughs> 대가 포켓몬.
아, 아, 포켓몬 달라고요?
네.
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요.
<laughs> 어? 물약, 물약 얻었나봐요.
마이크님이 물약까지 쓰면 사기 아닙니까?
당연하죠. 지금 마이크님 지금 물약 찾아갖고 지금 아쉬워하는, 아쉬워한다, 백 퍼센트 이거.
아, 어떻게 물약까지 찾을 생각을 하셨대.
그니까.
뭐, 규토리 많이 얻으셨어요?
지금요?
네.
아니요.
빨리 뭐라도 잡아가지고 레벨업 빨리 시켜야겠다.
뭐, 나 피가 없네. 어머나. 어머나, 나 피가 없네. 어머나, 나 피가 없구나.
아, 신대륙을 가겠어.
그래요, 그럼 어떡하죠? 마이크님을 꼬드겨 볼까요?
아, 마이크 내 꼬대가 봤는데 안 되더라.
아, 안 꼬드겨줘요?
네, 안 뜨셨어요. 포켓몬 하나만 주라니까. 이거 열매만, 열매만 세 개 딱 주고 이거 알아서 귀에 줬다고. 그래줬다가 가더라.
음, 그러면 마이크님한테 빌어봅시다.
안 될걸요? 이미 빌어봤죠, 저는.
여보세요.
마이크님, 저 마이크님이 딱 보니까 이 포켓몬 그 박사님 같아요.
예, 아, 예.
오 박사님, 마박사님,
맞아, 오박사.
아, 그런, 그런, 그런 스타일 싫은데, 많이.
마박사님, 마박사님, 그 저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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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럼 그럼
아, 아, 박사님 스타일 싫은데. 자꾸 막 박사님 닮았대.
챔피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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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챔피언.
그럼 마스터님, 마스터 마이크 플러스 마스터 마스터님, 혹시 대결 때 저희를 봐줄 생각이 있으신지.
네. 아, 대결 때 봐줄 생각이 있음, 있냐고요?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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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님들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님들. 내가 아까 말씀, 아, 이거, 아이씨.
마이크님, 제발 저희를 구원해주세요. 제발요.
어디에요? 지금 앞에다 싹싹 빌게요. 아, 뭐, 왜, 왜, 왜.
와, 나, 내, 내 근처에 포켓몬 센터 두 개나 있어.
어디에요, 거기가?
여기 X, X가, X가 이백에다가 Z가 마이너스 오백.
아, 자연산 포켓몬 센터.
자연산 포켓몬 센터 엄청 많은데? 다시 저 이제 규토리가 다 떨어져가지고 님들한테 준 것까지 합쳐서 다시 모으고 있어요.
몬스터볼 구합니다. 포켓몬한테 없어져서 몬스터볼 구합니다.
어, 라이츄다.
저 주세요.
몬스터볼, 몬, 몬스터볼 구합니다.
잡아서.
잡아서 이거 라이츄 달라고요?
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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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교환할 수 있다. 어! 어! 어!
우와, 여기 포켓몬 짱 많어.
어! 어!
여기 신대륙이 안 좋은 거였네. 뭐야. 포켓몬 센터 짱 많.
기존에 있던 대륙에 빨리 나와야 이 케이드김. 레알.
어머.
스폰, 스폰에 있는 좌표가 몇이었죠? 호빵님?
네?
스폰에 있는 좌표 몇이었어요, 호빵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폰이요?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육십일이요.
야, 진짜, 진짜 엄청 안 되네.
어디 갔었어요?
저 지금 X 백구십사에 Z 마이너스 칠백인데 여기 완전 대, 대박입니다.
이거 시간 되면 티피 보장되는 거죠?
여기 네, 아마도
아, 그럼 됐어. 그러면 신대륙 발견하겠어, 난 또.
신대륙을 발견하겠어 난.
I don't know. 난 지금 망하고 있고, 난 지금 마이크한테 두렵고, 마이크가 너무 두렵고, 예!
요, 두렵고 두렵고.
난 두려울 뿐이고, 예!